예, 바닷가에 놀러 왔고요. 잠깐 레버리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잠깐 비디오를 켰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XM 브로커 같은 경우는 1대 1000의 레버리지를 지금 제공을 하는데, 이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않고서는 다른 사람보다 더 빠르게 부의 추월 차선을 탈 수 없습니다. 물론 이제 단순하게 레버리지를 그냥 아무런 헤지 방법 없이 이용하면은 굉장히 큰 독이 되겠죠. 1대 100만 해도 조금만 시세가 움직여도 1%만 움직여도 바로 내 자산이 다 사라집니다. 하지만 훌륭하게 레버리지를 활용하면은 굉장히 아름다운 현상이 발생합니다. 그런 아름다운 방법이 궁금하시면 저에게 문의해 주시고요. 일단 휴일 잘 쉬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